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큰 기쁨이 되어야 할 텐데 우리는 때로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어려워하고 또한 부담스러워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새롭게 깨닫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셔서 주님의 율법을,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우리가 기뻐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런 놀라운 즐거움을 우리가 회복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십칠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레위기는 보통 어려워하거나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 책입니다. 레위기 말씀을 나누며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율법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구원의 조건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자들에게 특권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거룩을 우리가 닮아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율법이라고 하면 이 율법 하나하나를 더욱 깊이 공부하고 지키고 싶어지지 않을까요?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더욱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통 제물을 드릴 때 들에서 잡던 그 제물을 이제는 아무 데서나 잡지 말고 회막문으로 끌고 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제사장으로 잡게 하라는 내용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는 본 율법이 주어지기 훨씬 이전부터 존재했습니다. 가인도 아벨도 제사를 드렸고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도 제사를 드렸습니다. 원래는 회막도 없었고 제사장도 없었기에 어디서든지 돌을 쌓거나 하여 예배 드릴 수 있었고 또 동물을 잡는 방법도 아무렇게나 도축되던 것을 이제는 꼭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또 어떠한 방법으로만 잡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정한 규칙 없이 드려지던 예배가 레위기를 통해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 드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로는 성막에서 또 성전에서만 드려지던 예배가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신약에 와서 요한복음 사 장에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어디에서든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를 찾으시는 하나님을 위해 장소와 형식에 국한되지 않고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온라인 예배를 비롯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드릴 수 있는 예배를 좋아하고 또 사모합니다. 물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우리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고 하면 어디에서든 어떤 모양으로든 드릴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있지만, 그렇다면 레위기 말씀에서는 왜 하나님께서 아무 데서나 드려지던 그러한 제물과 그 예배를 성막으로 인도하셨고 그곳에서 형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지 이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예배의 본질을 기억하는 것이 어느 때보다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레위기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날 김경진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옷은 제대로 입고 있는지, 또 어, 올바른 자세로 예배 드리고 있는지, 우리의 집중이 흩어지지 않는지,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인정해야만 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배를 위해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옷을 입고 교회로 향하는 그 시간들이 실제로 우리에게 예배를 준비하게 하며, 또 예배당으로 구별되어진 공간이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간혹 코로나가 끝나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한다면 가능하면 당연히 예배로 모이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부득이한 현 상황 중에 어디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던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예배의 본질을 잃어버려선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방법에 있어서의 구분입니다. 칠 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이 살던 가나안 땅에 살게 되었는데, 이방인들에겐 그들이 섬기는 여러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도 자신의 우상들에게 동물을 제물로 드리는 풍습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러한 풍습이 이스라엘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통적인 형식의 예배에서 벗어나 이제 여러 다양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경건을 잃어버리고 때로 우리가 편한 방법으로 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멋진 모습으로 드려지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의 본질을 생각하고 또 그것을 회복하기 원하면서 또한 오늘 말씀은 우리가 비단 주일날 교회에 와서 드리는 예배에 대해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요. 신앙생활의 모습은 각각 다릅니다. 크리스천으로서 산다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가 저 사람의 삶이 나의 삶과 같지 않다고 해서 손가락질하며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가 우리에게 없지만, 하지만 이 또한 말씀에 비추어 보고 서로 돌아보지 않았을 때 우리는 때로 너무 자유롭게 살다가 잘못된 삶을 살고 우리의 삶이 세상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시는 것을 우리들에게 적용하자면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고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와 또 그분을 위해 살아야 하는 우리의 삶 속에 흐트러진 모습들을 바로잡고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되찾아야 합니다. 시편 일 편에 기록된 것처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오직 주님의 율법 안에서 주님의 뜻 안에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게 하시고 주의 율법을 더욱 공부하고 지키기에 힘쓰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삶이 주님께 열납되어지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실 때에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진정 주님께 열납되어지는 그러한 예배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각자가 처한 상황 가운데 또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러한 많은 일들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 우리가 분별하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이 온전하게 주님을 위해 사라질 수 있도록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